자, 입질. 입질 나오면 바로 내려요. 이런 식으로. 입질 받으면. 그 다음에 싹 올립니다. 자, 한 마리 물었고. 그러니까 급하게 당기는 게 아니라 오히려 로드를 줘버립니다. 이런 식으로. 자,
제아이님이 전동은 한치할 때나 쓰는 거 고안자.
41m 입질 왔어요. 뭐 릴에 1m 정도 오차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. 걸었어. 한 마리 옵니다. 봤죠? 내가 챔질을 안 하고 오히려 챔질을 줬죠? 그러니까 먹을 시간을 주는 겁니다. 갈치 맞아. 자, 한 마리 올라왔어요. 자, 사이즈 좋고.